화면이 안 뜨는 거예요?
네, 화면이 그 아예 로딩이 안 들어가서.
어, 화면이 뜨면은 바이- 그 메인보드 안 바꿔도 되는 거죠?
화면만 들어가게 되면.
그죠?
네.
확인해 봐 드릴게요.
어, 네.
그러니까 바이오스 업데이트 하다가 그렇게 됐다고 하는 거잖아요.
그 바이오스 내가 업데이트 하다가 갑자기 그 바이오스 창이 꺼져서 어?
음,
다시 시작 눌렀는데 갑자기 삑삑삑 이래가지고.
음. 컬러풀 거예요? 메인보드가?
네. 옛날에 좀 오래되긴 한 오 년 된 것 같아요. 피씨.
어, 잘 써셨네. 한 번도 안 고장났어요?
네, 그냥 뭐 고장이라기보다는 그냥 이거 팬 교체해주고 그 정도만 한 것 같아요.
음. 음. 네. 아, 저, 어떤 것 때문에 그러세요? 그 연락 주신 데가 네이버는 맞아요? 예. 아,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네이버도 아닌 놈들이 있고, 네이버라고 사기치고 있어. 이거 해서 안 될 수도 있어요.
네. 안 되면 바꿔요.
네.
글카 연결을 뭘로 하셨어요? 에이치디엠아이예요? 아니면은 디피예요?
어, 네? H. 아, 그 에이치디 둘 다, 둘 다 했었어요.
에이치디엠아이예요? 어떤 거? 디피하고 에이치디엠아이?
네, 그 모니터를 듀얼로 썼어가지고.
음, 디피로 한번 연결을 해야겠다.
음,
이 소리는 다른 소리인데.
아, 다른 데도 안 갔다 간 거고.
음.
<laughs> 아, 아, 이게 다 나간 거구나, 그러면.
하...
디바이스. 아,
메모리만 뺐다 꼽아 보신 거예요?
램, 네, 램만 뺐다. 그래픽 카드가 나간 거일 수도 있는 건가요?
네, 소리 들어봐선 그래.
그래픽 카드가 왜 나갔지? 어. 어허. 어허. 그래픽 카드가 나간 나간 거 응?
똑같네.
응?
응, 뜨네. 그래픽카드는
어?
이거, 음, 이것도 봐야 돼요.
메인보드는 살아, 이 램도 나간 거고.
지금 다시 꼽아서.
아,
소리 났던 거, 그 처음에 났던 소리는 원인이 이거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거를 뺀 거고요.
삐삐삐 이건. 네.
그러니까 이거는 다시 한번 꼽아가지고 확인을 해봐야 되고, 그래픽카드도 다시 한번 바꿔서 확인을 해볼 건데, 그래픽카드 확률이 크기는 해요.
네.
그래픽카드는.
근데 이게 바이오스 업데이트가 그래픽카드가 나갈 수도 있.
그러지는 않죠. <laughs> 원래.
뭐지?
원래 그러지는 않아요. 근데 나갈 수도 있기는 하죠.
아, 오, 전혀 예상치 못한. 이 그래픽카드 오래되긴 했으니까. 혹시 방금 꽂으신 그래픽카드는 혹시 어떤?
이거는 칠오공이었나?
아, 아, 칠오공?
예.
칠오공도 좋네. 아,
메모리는 확실하게 맞는 것 같아요.
아, 메인보드 때문에 다 날아가, 날아갔구나. 아, 나갔다.
근데 아직도 정확하게 모르는 게 메모리일지 보드 슬롯일지
아,
그거는 정확하게 아직 몰라요. 슬롯 바꿔서 꼽아볼 거고,
일단 그래픽은 바꿔야 되는 상황인 거죠.
그것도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볼 거예요.
아, 진짜.
네.
음,
슬롯인지 메모리인지 지금 이게 확인하는 단계고, 메모리, 메모리. 슬롯 바꿨는데 소리 안 나요.
근데 왜 나왔지? 와, 이해가 안 되네. 오래돼서 그런가?
오래돼서 나간 걸 수도 있고, 바이오스 업데이트 하다가 진짜 말 그대로 나간 걸 수도 있고.
와, 진짜 신기하다.
음.
와, 진짜 신기하다. 아, 근데 근데 그 제조사에서 그 사이트에서 이제 바이오스 그 다운받고 진행할 때 이제 진행이 안 된다는 건 이 메인보드가 그 사양을 이제 못 받아들이는 거죠.
네. 네. 잘못 받았단 얘기죠. 그 바이오스를.
잘못 받았잖아요. 계속. 아, 진짜요?
메인보드에서 다 받아들이죠. 같은 모델이면.
근데 전, 그 전 모델은 성공을, 버- 전 버전은 됐거든요. 근데, 근데, 근데 그 다음 버전부터 절대 안 되더라고요.
전 버전은 됐다고요?
그래서.
안 될 수도 있죠.
그쵸.
그 자체가 잘못된 걸 수도 있고, 바이오스. 그런 경우도 있어요.
아, 진짜.
예.
피씨를 바꿀 때가 왔나?
일단 메모리는 뭐 확실하게 확인이 됐으니까 글카가 나갔느냐 안 나갔느냐가 중요한 것 같은데.
어, 근데, 아,
올라온다.
응?
디피는.
아, 그럼 이러면 듀얼을 못 쓰는 거예요. 만약 이게 된다고 해도.
그럴 수도 있어요.
아, 이게 없는데. 아, 이게 또 슬롯이 하나씩 계속 뭔가 더 나갔군요. 뭔가 퍼트리고 하고. 그렇군요.
제 거 선이 문제일 수도 있고 뭐 그런 거죠. 어쨌든 디피로는 나오니까. 메모리는 확실하게 나왔고.
얘 얼마 정도?
엄청 비싸요.
램이요?
네.
아, 비싸다. 팔 기가를 또 나왔지.
오십만 원 넘죠.
그쵸.
오공육공에 오십만 원이 넘고, 오공칠공이 한 팔십, 팔십만 원인가 구십만 원인가 넘고.
그럼 그냥 일단 이대로 살았으니까요. 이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정도?
아, 풀로 바꿔줘야 되는구나. 어, 그러네.
에이치디가 나갔다. 높은 확률로 안 나오겠죠?
네?
높은 확률로 안 나오겠죠?
바이오스 업데이트는 왜 하시려고 그런 거예요?
아, 이게 바이오스 업데이트, 이게 이거 바이오스 옛날 거다, 옛 버전이다 보니까 그 뭐냐, 그 게임 롤 할 때 이렇게 막히더라고요.
네. 네. 네.
그 롤이 롤 보안 프로그램에 바이오스가.
네.
그래서 이제 그 바이오스 업데이트 그래서 해볼까 했는데 하다가 갑자기 이제 다 진행이 되다 갑자기 그 화면이 딱 꺼지면서 그냥 화면이 나오길래 다시 시작 눌렀는데 그때부터 안 나와요.
네. 음.
그래서 지금 메인보드 바꿔야 생각하고
그, 올려줘요, 올려줘요. 저거.
어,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안녕히 계세요.
예, 들어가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바이오스를 업데이트 하시다가 일단 바이오스에서 실수를 한 것 같고, 그리고 문제가 이제 바이오스 업데이트 하고 나서 켜졌는데 메모리에서 문제가 뭔가 생긴 것 같고, 메모리 슬롯, 아, 슬롯이 문제가 아니라 메모리 자체가 문제였어요. 하나가, 하나가 문제였고, 뭐 그러네요. 그래픽카드는 이제 그 빼, 뺐다 꼽으면서 뭔가 좀 이렇게 틀어진 것 같았고, 그래픽카드는 뭐 되니까 상관이 없고, 메모리 하나는 확실하게 나갔고, 그렇게 됩니다.
보드를 바꿀 생각으로 오신 거예요, 저분은. 근데 보드가 아니었으니까 다행이죠, 뭐.